Didn't take long, locked eyes when I walked into you, feeling of your red cup. And we got the same thing, probably like the same things. Didn't speak a word, but you know what's up. That connection is what you crave. You prayed on something to change. Fuck over a thousand times, think everyone's the same, but it's not the case right here, right now. The first sight shit is no joke.
I could be your alpha, I could be your Romeo. Tell them boys back up, I ain't going nowhere. Coming for that back up, put it on your story so all your friends see it, everyone can see it. Yeah, and we going and going and going. It's a good night.
추워.
추워?
추워.
뭐 샀어?
빼빼로.
갑자기 왜 빼빼로야?
배고파서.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 간단한 거. 빼빼로. 그리고 아, 뭐 집에 가서 술을 먹고 밖에서 먹지.
집에 가서 또 술 먹을 거잖아.
아, 너무 추워. 근데 날씨 미쳤어.
지산 파이어에 차를 댔어.
아니야, 뒤에 이케이.
오늘 지훈이 착장이 어떻게 돼?
진지 패딩 셔츠와 안에 이너로 블랙을 같이 입었고, 그리고 바지는 일본 빈즈 매장에서 산 빈즈 자켓, 그리고 발렌시아가 매장 가기 때문에 발렌시아가 백을 샀어. 진짜 우리 더현대 일주일에 한 번씩 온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막 굳이 쇼핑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바람 쐬러?
그러니까 우리가 워낙 옷도 좋아하고 패션을 좋아하니까 그냥 구경하러 많이 오지.
음.
Let I have you had to break free from the minefield that you are. Bum, bum, bum. You let it burn, step on the fuse. The tables turn, the screws were loose.
네?
<laughs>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게 귀여워서.
지금 제 거 먼저.
응.
일단 초이스 한 거는 아디다스랑 발렌시아가 콜라보한 트리플S 라인하고 스피드러너 라인 두 가지 이거. 이게 지금 트리플S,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스피드러너 이렇게 두 개를 봤는데 확실히 얘가 발이 커 보이네.
저는 저 파란 거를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이즈는 파란 거밖에 안 남았대요.
사십삼 사이즈.
응.
선택 못 하겠네. 아이고 깜짝아.
결국 이걸 샀습니다.
예쁘게 잘 신자.
솔직히 난 안 어울렸어.
지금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그럼 어디다 얘기해?
괜찮았어.
정확히 신발이 이 색깔입니다.
진짜 파랗긴 하더라.
하, 아무튼 저희는 두 개를 샀어요. 광녀 거랑 제 거랑 두 개를 샀고 자세한 거는 딱 가서 열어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
파란 신발.
My head feels like a fountain overflowing, going upside down. Uh, uh, giving me more heart sky higher than mountains. Kinda love could turn me inside out. Uh, uh,
아니면 우리 여기 셀카로 찍으면 안 되는 거야?
아, 화질이 좀 많이 안 좋긴 한데. 아, 색깔 할래?
어, 그래야 좀 더 보기 편하지 않을까? 그래서 왜?
옆으로, 옆으로 좀 가. 이렇게 됐어.
응. 그래서
사고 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쇼핑을 이 정도로 막, 막 사는 스타일은 아니고 저희 둘이 일본 여행을 최근에 갔다 오면서 각자 사고 싶은 거 하나씩을 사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일본을 가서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서 못 샀어요.
그렇진 않지. 응.
그래서 원래 한국에 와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발렌시아가랑 아디다스가 협업한 신상품이 나온다고 연락을 받아서 가게 됐죠. 그래서 직접 신어도 보고 착용을 해보고 나서 결국에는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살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의 대체품으로 이걸 샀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산 만큼 이렇게 잘 예쁘게 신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패키지부터 보여드리면, 아, 이거 잘 안 보이는데. 슝! 백이 아예 아디다스랑 발렌시아가 이렇게 콜라보된 백으로 또 전용으로 나왔더라고요. 여행 갈 때 잘 쓰면 좋을 것 같은 백입니다. 그래서 제 거를 먼저 보여드리면 박스에 스피드러너 라인의 블루 컬러 그리고 아디다스 로고가 박혀있는 스피드러너 라인을 샀습니다. 제 사이즈는 삼십육이고요. 삼십육이면 한국 사이즈로는 이백삼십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디다스 패키지 같아.
음. 근데 너무 예쁘죠? 그냥 아디다스 본토 느낌? 포장지도 완전 파란색. 그냥 무조건 다 안에 속지도 파란색이고 박스 내부 색깔도 파란색이고 그냥 파랑파랑합니다. 이렇게 택. 더스트 백마저도 블루예요. 더스트 백마저도. 그리고 똑같이 아디다스 발렌시아가 신발도 진짜 완전 블루. 요렇게 완전 진짜 그냥 블루 그 자체.
스모크. 저는 사실 이거 색깔 처음 봤을 때 지금도 그렇지만 너무 과하다, 과한 파랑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냥 너무 예쁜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밑창에 이렇게 발렌시아가라고 써져 있고. 언박싱 하셔야죠.
저는 이거 트리플S 파란색 버전이에요.
트리플 라인.
음.
뒤에 아디다스 로고가 이렇게 있고, 이게 색상이 지금 파란색, 흰색, 검은색, 핑크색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핑크색. 음, 음. 제가 포인트 컬러 이렇게 추천을 한 거고 되게 좀 망설였잖아요.
진짜 망설였어요. 저는 왜냐면 이거 안 신을 것 같아가지고, 사실 제가 이걸 산 이유는 이제 광녀랑 이렇게 신으면 이제
그냥 스머프 두 마리가 이렇게 다닌다 <laughs> 그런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가볍잖아요. 많이 안 무거워.
음 그리고 지금 이 제품들 모두 전 전국 백화점에서 한 사이즈당 한 피스씩밖에 안 들어왔대요.
응. 굉장히 소량으로 들어왔다고 하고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재고가 빠지고 있어서 주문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진짜 구매하실 분들은 있는 제품들 한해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재입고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매장 직원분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발렌시아가를 포함한 모든 명품들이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재입고가 됐을 때는 시중에 지금 출시된 가격보다 더 오를 수도 있고 이거는 확실히 보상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스피드러너 같은 경우에는 얘가 백이십구만 원인가?
음.
어, 백이십구만 원이었고 이 트리플 라인이 백사십삼만 원입니다. 요것보다 더, 더 비싸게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점, 그거는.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커플로 배가 가리는데?
아니지, 뒤로 가.
아니, 배, 뒤로, 뒤로 간 거라니까?
아니지. 안 갔잖아. 엉덩이 빼봐.
이게 뭐야? 이렇게 신겠습니다.
We just having fun, fun, fun.
여긴 어디?
여기는 합정. 저희가 여기서 밥을 자주 먹어가지고 여기가 맛집도 많고 술집도 많고 사람도 많고, 저희는 앞에서 얘기했던 신발을 커플로 신고 나왔어요.
응. 개봉 박두.
일단 저희는 밥을 먹고 저희가 입은 옷하고 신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름기 때문에 하나도 안 보였네?
이게 잘 안 보일걸? 정면은?
오늘 착장 설명해 주셔야죠.
저는 이 파란색이 좀 과하니까 오버핏 바지로 살짝 신발을 가리는 느낌으로 신었고,
바지 브랜드가 어디 브랜드죠?
바지는 미하라 마스히로?
마, 미하라 마스히로 일본 브랜드.
요즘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응.
오늘 좀 편하게 밥 먹으러 나와가지고 얘는 좀 큰 맨투맨 스톤 아일랜드로 입었고, 양털 커버낫으로 그냥
응. 응. 모지코트, 울, 울, 울 코트? 울 자켓! 안에는 맨투맨. 약간 신발이 파라니까 이너도 깔맞춤 아닌 깔맞춤을 했는데 그냥 코발트 블루색의 메종키친의 맨투맨, 기모 맨투맨입니다. 아주 따뜻해.
아 이게 내가
하의는 일부러 조금 신발을 딱 보여주기 위해 여기 발목까지 오는 플리츠 레더 크림색 아이보리 컬러의 스커트를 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은 발렌시아가 르카골 X small 사이즈고요.
오늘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보도록.
새로운 착장으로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근데 여보 이렇게 나오면은 쌩얼인 거 다 나가는데 괜찮아?
편집. 안녕.
싫어.
Yeah. Didn't take long, lock eyes when I walked into you, filling up your red cup. And we got the same thing, probably like the same thing.